안녕하시죠? 원시인오빠입니다. 이분은 제가 지금 그리다 말고, 이분은 우리 저 도남동에 있는 우리 애기 식당과 또 식당에 있는 우리 삼춘하고 친하신 분이에요. 그리고 요번에 잠깐 여기 들리시는 바람에 저 역시 이제 알게 됐죠. 우선 사람이 첫 대면이 상당히 중요해요. 첫 대면부터 경쾌하시고 또 뭐라 그러죠? 쾌활해 보이고 사람이 좋아 보이는 그런 분이시죠. 또 딱 보면 벌써 웃음이 많습니다. 딱 그리고 그 무슨 주말 농장 같은 거 이제 같이 하기로 했나 봐요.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저는 이제 자세한 내용은 모르겠는데 일단 그렇게 듣게 됐고요. 뭐죠? 급격히 짧은 시간이지만 고깃집에서 이제 만나서 이야기하면서 소통됐어요. 그래가지고 다음서부터 이제 자주 만나기로 한 겁니다. <laughs> 그래서 사람이라는 건 언제나 이렇게 처음에 만날 때 그 감정을 끝까지 갖고 있으면 참 좋지요. 그렇게 되길 바라면서요. 몰라요. 저는 그냥 이렇게 처음서부터 어떤 때 딱 보면은 첫눈에 야, 이분은 참 좋으신 분이다. 뭐 이렇게 생각할 때 그 이미지는 항상 맞아 들어갔었어요. <laughs> 네, 이분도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앞으로 아주 좋은 미국식으로 뭐 나이를 빼고 친구분으로 삼아줬으면 좋겠습니다. 미국 사람들은 뭐 나이 상관없이 친구라 그러는데 우리도 그렇게 배워나가야죠. 프렌드. <laughs> 좋죠. 예. 자, 경쾌한 머리입니다. 경쾌합니다. 물론 이게 이제 실내 전등불 밑에서 있었기 때문에 광선이 위에서 아래로 쳐서 조금 얼굴에 가게가 많이 졌지요. 그래도 윤곽 탁 나옵니다. 예. 뭐 그 잘생긴 보통들의 그 분의 얼굴이 어딜 가겠습니까? <laughs> 저처럼 이제 나이 먹으면 뭐 멋이 없어지죠. 뭐 아무리 멋부려야 소용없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한참 젊으신 분들은 표가 딱 나죠. 모양이 탁 틀이 잡힙니다. 경쾌하잖아요, 벌써. 참 웃음도 탁 웃음 나오고요. 예.
예, 아직 오늘 요즘은 이렇게 4월, 5월에 들어섰는데 날씨가 이상하게 추워요. 그래서 이렇게 요즘 이렇게 겨울 옷을 입기도 그렇고 아주 옷 입기가 나쁩니다. 카키 옷 같은 어떤 특별한 그런 옷이죠. 예, 멋있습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다 틀 나왔습니다. 멋있습니다. 자, 어디 좀 다른 데 있을까요? 이쪽 편이, 예, 이쪽 편 여기 조금. 야, 여기서 이렇게 광선이 탁 비쳤기 때문에, 예, 나온 것 같습니다. 예, 예, 됐습니다. 자, 이제 이 경쾌한 얼굴로 나왔죠. 예, 저도 마음에 듭니다. 어디 살짝 클로즈업 해볼까요? 예, 예, 좋습니다. 싹 거칠게 나와서 스케치식으로 나왔습니다. 짠짠짠 짠짠짠 짠 광납니다. 사인도 들어갑니다. 예, 짱구야, 오늘 며칠?
오늘은 5월 4일 화요일입니다.
5월 4일 화요일이죠. 21년. 저는 내일 새벽에 일 나갑니다. 네, 그럼 오늘 여기서 이걸 그려드리고 내일 공개되게 해놓겠습니다. 여기도 이렇게 조금 덜 됐네요. 예. 예. 감사합니다. 자, 그럼 오늘 여기까지이죠. 감사합니다. 즐거운 내일 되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인사할지도 모릅니다.